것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성경 읽은 거 시상합니다. 우리 아이들 올라왔나요? 이세준, 이주환, 예, 이다연. 예. 이세준, 예, 모세오경 읽었습니다. 이주환, 예, 사복음 읽었어요. 이다연, 사복음 읽었습니다. 예, 차렷. 안녕, 인사. 네, 들어가. 예, 우리, 우리 청장년들 보십시다. 우리 신구약 통독했네요. 권정림, 김상정, 유성민, 권성영, 김다혜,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요건 이쪽으로. 김상정. 어허허. 나 저도 왜 찾지? 김다혜, 권성, 아, 권성영, 저 위에 있구나. 아, 예, 전해주세요. 예, 우리 권정림 집사님 전해주세요. 김다혜, 네, 김상정 축하해요. 네, 유성민 감사합니다. 예, 인사하시고. 예, 우리 박선영, 최영, 최정숙, 박은미, 예, 신약 읽었습니다. 네, 나오세요. 뭐 신약 읽은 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뭐 읽으면 얼마나 좋은 건데. 예. 어, 박선영 없네. 네, 최영 집사님, 최정 집사님, 예, 박은미 집사님, 이 박선영 줘요. 네, 인사하시고요. 예, 요번에 많이 읽어가지고 어, 교회 예산이 많이 깎였습니다. 어쨌든 많이 썼습니다. 어, 근데 감사합니다. 어쨌든 많이 읽으셔서 언제든지 신앙은 말씀과 함께 성장합니다. 말씀 많이 묵상하고 말씀 많이 읽고 말씀을 적용하게 애쓰고 뭐 그럴 때 신앙이 성장합니다. 근데 말씀과 동떨어져 가지고는 절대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말씀을 기-, 기억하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않으면 성장하지 못합니다. 예.
자, 어, 우리 교회 뭐, 어, 삼십 퍼센트 올 수가 있는데 우리 이 부 예배 때는 사람 좀 적어요. 어, 좀 더 우리 청년들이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 보지 못하는 우리 청년들 많고 우리 장년들도 제법 있습니다. 어, 이제는 천천히 이제 적응해서 오실 수 있으면 오면 좋겠습니다. 셀 모임도요, 어, 우리 리더들과 함께 창의적으로 생각을 하십시오. 어, 모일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연구하시고, 어, 줌으로만 계속 보면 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줌도 하시고 또 대면도 하고, 어, 어떤 모양으로든지, 어, 우리 그 또, 또, 어떤 부분들을 드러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미얀마를 위한 헌금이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데 혹시 기억하지 못했다 까먹었다는 사람은 다음 주까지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각 기관들 여름 사역 시작합니다. 지금 막 계획을 세우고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칩니다. 우리 아버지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라고, 내가 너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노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제자들이 약속하던 보혜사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예수를 믿게 함으로 내 속에 이 세상보다 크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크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이 성령님을 더욱더 모셔드리고 환영하고 기뻐하고 또 우리가 성령님을 갈급하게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또 놀랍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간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의심과 불안과 두려움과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나약함과 부족함들이 다 떠나게 만드시고 확신과 열정과 그리고 주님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감사와 찬양이 넘쳐날 수 있는 참으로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귀한 예물 드립니다. 우리 마음을 드리고 우리 정성을 드리고 우리 모든 것들을 이 물질에 쏟아놓으니 아버지 하나님 기쁘게 열납하시고 받아 주옵소서. 보다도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함과 넉넉함에 있어서 나도 유익할 뿐만 아니라 지체들과 이웃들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귀한 것들에 우리 물질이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들을 사랑해 주시고 강건하게 만드시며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로 더욱더 충만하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충만하심이 보혜사 성령님을 받아들이며 그 보혜사 성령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고 성령 충만하기로 굳게 작정하는 형제자매들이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다르게 인가를 드립니다.
아, 아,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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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새벽을 기다리다.